네. 분젠버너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중간을 막으면 예혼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끓음도 상당히 많이 생기게 되죠. 이런 것들이 대기 중에 섞이게 되면 가연물들이 계속 대기 중으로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겁니다. 저희가 흔히 끓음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탄소 분자고 가연물이죠. 이거를 플라스크 안쪽에 있는 목재를 한번 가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불이 너무 세면 플라스크가 못 버텨가지고요. 불 조절을 좀 세심하게 좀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플라스크 안쪽에서 하얀색 연기처럼 이제 분해가 되고 있고, 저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목재가 함유했던 수분들이 먼저 지금 열분해가 돼서 지금 증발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하얀색 증기가 플라스크 안에 지금 차고 있습니다. 자, 이 연기는 이 증류 플라스크를 통해서 이제 이 관으로 나오게 될 건데요. 지금 이쪽으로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거에는 지금 불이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네, 수증기에 불은 붙지 않죠. 예. 자, 그런데 지금 연기 색깔이 살짝 노르스름하게 지금 계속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얘기는 아까 저 화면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셀룰로스 결합이 깨지면서 타르 분자들이 지금 계속 분해가 되면서 연기 색깔이 노랗게 변하고 있는 거고요. CFBT 훈련을 하다가 이 노란색 연기가 사실은 검은색 연기보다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주된 가연물이 목재이기 때문에 이 훈련장에서 볼 수 있는 진한 노란색 연기는 상당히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연기예요. 열분해가 지금 계속되면서 여기에서 연료, 연소의 산화수 중에 연료와 대기 중에 공기와 점화원이 있습니다. 불이 아직 붙지 않습니다. 이게 왜 아직 붙지 않는 걸까요? 예, 온도는 불이 붙기에 충분한 온도일 겁니다. 그렇죠. 연료 농도죠. 지금 연소 하한계 미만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연료 대 공기의 비율이 아직 연료가 양이 상당히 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불이 붙지 않는 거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열분해를 하고 하다 보면 지금 앞쪽에서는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이쪽에는 타르 분자 갈색 물이 지금 생겨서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앞에서도 보이시나요? 그러다가 이게 수증기랑 섞여서 나중에 이 플라스크 증류 관으로 해서 밖으로 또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 지금 내부 온도는 한 400~500도 정도로 계속 찍힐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저기 적어놓은 PPT에는 500도 이상 연기면 자동 발화된다고 얘기를 적어놨는데, 그러면 왜 지금 안에서는 자연 발화가 일어나지 않고 있을까요?
산소.
맞습니다. 네, 산소 부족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그 얘기는 연료는 과밀한데 산소가 없는 상태, 연소 상한계 초과인 거죠. 이때는 아무리 불을 땡겨도 불이 붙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로 지금 산소는 들어가지가 않죠. 왜 안 들어갑니까?
맞습니다. 예, 간단하게 양압 상태이기 때문에 비교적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온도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고 압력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지 인위적으로 그게 역방향으로 흐르진 않습니다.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열역학 2법칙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 안으로는 과압 영역, 플러스 압이 다 걸려있기 때문에 산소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지금 불이 붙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아무리 연료가 많아도요. 앞에 지금 수증기가 맺히고 그리고 갈색 물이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건 지금 타르가 지속적으로 분해가 되고 있는 거고요. 조금 불을 조금만 더 높여보겠습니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연소의 3요소 그리고 연소 상한계, 하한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 실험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제가 이거는 그래서 서울 신임자나 아니면 다른 시도 교관 교육할 때도 항상 이 세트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학교에서 만약에 이런 게 구비되어 있으면 이런 거 활용해서 사전에 설명을 조금 하고 훈련장에 들어가시는 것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수증기가 과밀해서 이제 관으로 통해서 지금 이쪽으로 이제 나올 겁니다. 네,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내부에서는 지속적으로 열분해가 되고 있고요. 아직까지 불이 붙지는 않습니다. 아직도 하한계 미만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불이 붙게 되면 확산연소입니까? 이온압 연소입니까? 확산연소입니다. 그 얘기는 여기에 불꽃이 활발하게 지금 타고 있어도 남는 연료들이 대기 중으로 계속 지금 뿜어나가는 가연물을 상부에 이 실 내에 계속 지속적으로 쌓아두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 연료가 하한계 이상으로 들어오게 되면 불만 당기거나 산소만 있으면 이 연기층에도 불이 붙을 수 있다는, 언제든지 불이 붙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증류관 쪽에 보시면 이제 수증기가 상당히 좀 많이, 왜냐면 이게 불꽃이 닿는 영역 먼저 열분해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온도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이 끝에서 나오는 최초 수증기가 분출되던 그런 연기의 농도나 뭐 색이나 이런 것보다 상당히 좀 많이 진해졌고요. 그리고 타르도 지속적으로 계속 수증기가 섞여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불이 붙었다가 이제 꺼지기 시작을 하고요. 네, 연료를 조금만 더 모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연기의 온도는 따뜻함을 느낄 정도도 아닙니다. 상당히 좀 낮은 온도예요. 잠깐 막고 있었는데 타르 분자들이 이렇게 지금 제 손에 묻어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불이 계속 붙어서 확산연소 상황으로 지금 연소가 되고 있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상황은 타고 있지만 주변으로 타지 않은 가연물들이 지속적으로 상부로 대기 중으로 확산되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제 연소가 어느 정도 이제 지속이 되죠. 이 얘기는 지금 아직도 불이 꺼지는 이유는 저희가 연소 상한계랑 하한계 그림을 그리면 연소 하한계에서 연소 범위로 들어왔다가 잠시 떨어졌을 때 화염이 연소가 중단됐다가 이 지금 상황을 반복을 하고 있는 거고요. 관 아래쪽에 보시면 갈색 물이 지금 생겼습니다. 이거는 수증기와 타르의 혼합물입니다. 지금 보시면 누가 봐도 확산 연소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불꽃도 아랫부분하고 윗부분 색깔이 다르죠. 불꽃 하단에 파란 불꽃이 나는 이유가 뭐죠? 산소와 반응하는 영역이 더 가깝기 때문이고, 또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황색 불꽃이 나는 이유는 아래에서 필요한 산소를 먼저 소모하고 나중에 산소가 부족한 영역이기 때문에 확산 연소. 그래서 지금 이쪽에는 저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열분해 생성물이 대기 중으로 타지 않은 가연물들이 지금 방출이 되고 있습니다. 연기는 저희가 흔히 검은 연기, 농연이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지, 뭐 흰 연기나 노란 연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아직 화재 초기나라고 판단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CFBT 교육에서는 연기의 색깔하고 관계없이 연기는 무조건 가연물이다, 머리 위를 떠다니는 유증기다라고 상당히 많이 강조를 합니다. FGI 현상이나 사고가 많았던 그런 곳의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보면 연기 색깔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위험한 농연 색깔이 아니에요. 대부분 흰색 혹은 노란색 연기가 대부분 그런 사고의 원인이 되곤 합니다. 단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전 세계 소방관들이 우리뿐만 아니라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검은 연기가 위험하지, 뭐 흰색이나 노란색이 뭐 크게 위험한 게 있겠어라고 하지만 이쪽에서는 연기 색깔하고는 상관없다. 무조건 연기는 가연물이다라는 거를 계속 강조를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 각도를 이쪽으로 90도로 눕혀서 이 마개가 앞쪽에 오게 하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계속 막아둡니다. 그러면은 플라스크 안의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연료가 배출될 곳이 없이 지속적으로 여기에 쌓이게 되죠. 연료 가밀 상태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요 마개를 열면 어떻게 됩니까? 예, 만약에 수평으로 제가 이렇게 마개를 옆쪽으로 이렇게 뒀으면 backdraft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산소가 들어가면서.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열게 되면 그냥 가스 발화, 이쪽에서 그냥 불꽃이 이쪽으로 확 확산 연소가 여기가 아니라 이쪽에서 진행이 되겠죠. 다시 보시는 것처럼 불꽃, 확산 연소 아래쪽에는 색깔이 파란색, 위쪽에는 주황색. 이거는 산소와 만나는 영역이 또 어떤 부분이 산소와 먼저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겁니다. 자서로 돌아가셔서 이런 것들이 있다, 또 이런 훈련을 하는 교육을 내가 받았다 하면서 설명을 한번 해주셔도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오래 활동하신 선배님들이야 연기 색깔 위험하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공감하는 부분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비교적 경험이 없는 우리 뭐 젊은 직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게 위험하겠어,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거나 할 때 어떻게 보면 경각심을 좀 일으켜줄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불꽃의 크기가 이제 점점 더 커지고요. 이 얘기, 불꽃의 크기가 커진다는 거는 이 가스, 연료를 뽑아내는 압력이 높아지거나 가연물 자체가 지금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불꽃의 위치를 옮겨서 아직 타지 않은 목재 쪽으로 주 화염을 옮겼더니 지금 타르가 분출되고 하는 속도도 빠르고 지금 불꽃의 크기도 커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아까 좀 고약한 연기 같은 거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가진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손이 상당히 뜨거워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분해랑 수분 그리고 모든 가연물들을 다 뿜어낸 목재 상태를 저희가 뭐라 그러나요? 숯이라 그러죠. 숯 만드는 공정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실험을 통해서 목재가 열분해하고 이런 것들이 가연성을 띠고 있고 그리고 연소범위나 화재 이상현상들에 어떻게 이제 작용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CFBT 교육 레벨 1 과정에서는 항상 이 교육을 무조건 필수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굳이 dollhouse 하기 전에도 셀 안에 들어가서 롤오버를 보지 않아도 이런 소규모 목재 칩 같은 거 한 줌 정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가연성이 있고 충분히 연소가 오랫동안 진행되고 그리고 충분히 많은 불꽃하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제 그런 거죠.